뭐 먹고 싶어요?
간단하게.
자, 찍기 왔습니다. 찍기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본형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준비했냐면은 소연이가 부탁하는 거를 반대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일단 소연이가 지금 친구를 만나고 있거든요. 저한테 조금 있다가 데리러 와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차를 타고 데리러 올 거라고 생각을 할 거 아니에요. 반대로 저는 지하철을 타고 온 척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진짜 지하철을 타고 가고 싶은데 본탁이가 혼자 있어가지고 그건 안 되고 그냥 본탁이 산책시킬 겸 차를 타고 그 근처 주차장에다 주차를 하고 소연이한테 지하철을 타고 온 척 한번 해보려고 해요. 소연이의 반응이 어떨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여보세요?
자기야, 자기야.
어? 어.
아, 좀 데리러 와.
아, 일단 본탁이랑 같이 가야 되니까.
아, 알았으니까 언제쯤 와?
아, 일단 이거 하고 바로 출발할 거야.
<laughs> 언제쯤 와? 데리러 와줘. 나도 홍대역 쪽으로 걸어가고 있으니까.
아니, 어디로 가면 돼?
홍대역 쪽으로 와. 그쪽 연남동이긴 한데 그냥 뭐 좀 걷게. 자기 원래 한참 멀었으니까.
홍대 입구역으로 가면 돼요?
아, 아니, 홍대 입구역인데 연남동이랑 가까운 역 있잖아. 그 큰 도로.
몇 번 출구인지 저한테 말해주세요. 저 진짜 몰라요.
제가 주소 알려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저 지금 출발할게요.
네, 선생님.
네. 자, 일단은 이제 소연이한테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지하철 타고 갔어야 되는데 본탁이가 있어갖고 어쩔 수 없다. 가자. 본탁아, 누나 저기 있다. 누나 저기 있다. 누나. 본탁아, 누나 저기 있다. 누나. 야, 왔어. 아이고, 아이고.
깜짝아!
아, 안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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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뭐야? 차 타고 온 거 아니야?
어?
차.
아, 뭔 차를 타고 지하철 타고 왔는데? 어?
오빠이 데리고?
어.
말도 안 돼.
난리 났다, 진짜. 야, 빨리 지하철 타고 가자.
어?
지하철 타러 가자고.
진짜야?
어.
안 힘들었어?
어, 괜찮아.
캐리어도 안 끌고.
어. 나 들고 왔어, 진짜로. 가자, 일단. 진짜 지하철 타자니까?
아니야, 택시 타자!
아니야, 지하철 타고 왔는데.
본당에 결국 뒤져서 잡혔다.
갑시다, 지하철 타러.
진짜야?
어?
진짜야?
어. 아, 사실 뻥이야. <laughs> 차 타러 왔어요.
아, 뭐야. 그래, 어쩐지 뭔가 너 차 같은 거 본 거 같은데. 깜짝 놀랐네. 차 타고 가는 거야, 지금?
네, 바로 차 타러 가죠.
아, 뭐가 진짜야, 진짜?
아, 이게 진짜.
아니, 어디서 나타난 거야?
<laughs> 아,
<laughs> 진짜 계속 기다리고 있었네. 나은이가 또 이거랑 또 편지까지 이렇게 또 줬어.
센스 있네. 어?
감동이야. 근데 이거 왜 찍는 거야?
어?
왜 찍는 거예요?
아, 그냥 찍는 거예요.
그냥.
네, 오늘 그냥 뭐 하나 찍고 싶어가지고.
무슨 본탁이 케이크에 넣지도 않고 지하철 타에서 깜짝 놀랐.
아, 장난친 거야.
장난친 거지? 아, 나는 또 자기 차랑 비슷한 거 지나가길래 왜 안 멈추나 했어.
네네. <laughs>
아, 본영이가 아니구나 했는데 이게 본영이 차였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네, 제 차였어요. 일단 빨리 집으로 갑시다.
배 안 고파? 배고프다며요.
오, 약간 출출해.
어떤 거 먹고 싶은지 정확하게 말해주세요.
잠시만요. 제가 먹고 싶은 거는
네. 아니, 아까 까운이 밥 안 먹었어?
아, 먹었는데 출출할 시간이야 지금. 밥 먹은 좀 꽤 됐어.
아, 그래? 뭐 먹고 싶어요?
치킨? 간단하게 가볍게.
간단하게? 간단하게?
비비큐.
BBQ 먹고 싶어?
아, 치킨 그거 하니까.
치킨? 알았어. 내가 사줄게, 오늘.
진짜?
특별하게 사줄게. 특별하게 진짜 사줄 거야.
치킨 고.
어, 오케이. 소연이는 항상 저렇게 여기 이렇게 있어요.
그걸 아닌가요? 소파에 안 하고 보통 이렇게 등받이 이렇게 기대기도 하죠.
본타이도 보면 이렇게 있잖아.
<laughs> 부탁이 다 따라하는 거지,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줄게요.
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해줄게요.
네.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자기야 좋아하는 연유라떼 나왔습니다. 연유라떼 나왔어요.
아니, 아이스 아메리카노 했잖아.
저는 카페라떼, 자기 연유라떼 해달라며. 뭔 소리 하는 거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빨리 드세요.
아니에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요. 나 살쪄요.
연유라떼 해달라며요.
아니, 이따가 치킨 먹어야 되는데. 그거까지 먹으면 살 두 배 찐단 말이야.
일단 먹어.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 했는데.
연유라떼 해달라 했어.
무슨 소리야. 내 거 빨대 줘.
너 거 빨대?
응. 아니야.
이거 써.
아니요, 이거 빠져요, 그냥 여기.
어?
이게 빠지잖아요. 이거 안 돼요. 먹을 수가 없어요.
아, 그거 써. 난 이걸로 할게. <laughs> 이거 써. 아니, 왜 바꿔? 아니, 이거 바꾸면 안 되지.
아우, 달아.
잘했어?
맛있네 또?
응, 잘했지?
감사해요.
응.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야지 살이 덜 찌는데.
아, 연유라떼 해달라 했다니까, 니가.
내가 그랬어?
응.
가스라이팅 나. <laughs>
아, 아니야. 야, 내가 카메라 이렇게 켜도 너 왜 의식 안 하냐?
왜?
의식했어, 안 했어?
아무 생각 없었어. 스토리 올리고 있었어.
응, 자기야, 나 있으면 좋지.
응.
응, 나 집에 갈게. 아, 핸드폰 하니까.
왜요?
이렇게 커피까지 다 해줬는데. 이렇게 커피까지 다 해줬는데, 어?
아, 그래? <coughs> 잘못했어.
장난이야. 치킨 온다고요, 치킨. 쟤 왜 자꾸 앞에서 저렇게 있는 거야? 자, 치킨 왔습니다, 치킨. 치킨 왔습니다, 치킨. 치킨 왔습니다. 치킨 왔잖아.
아니, 치킨 아니잖아.
아, 치킨! 외국에서는 치킨이라고 해. 치킨 왔습니다.
에이, 아이, 거짓말이겠지. 밖에 뭐 있겠지. 피자 안 끓이는데.
아, 맞다. 아니, 아까 피자 시켜달라고 하지 않았나?
<laughs> 장난쳐?
아, 내가 잘못 생각했나? 내가, 이야, 봐봐, 소연아. 이거 봐봐. 미쳤지, 미쳤지, 미쳤지. 솔직히 안 먹고 싶어?
아니, 아, 또 맛있겠네. <laughs> 아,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laughs>
치킨은 단백질이라서 괜찮은데 이건 단백질이 아니잖아. 네.
다이어트 한다는 지 지금 반년이 지났어요, 소연씨.
할 거야, 할 거야, 할 거야. 예, 뭐, 좋아요. 다 좋아요. 치킨, 피자 다 좋아요.
다 좋죠?
일부러 그런 거지? 내가 또 다 눈치챘어요.
<laughs> 뭐야.
난 이거 분명히 치킨한 거 기억나는데 BBQ라고까지 말했는데.
결정? 일단 빨리 먹어봐요. 어떤지 한번.
너무 헤비해요. <laughs> 치킨은 이제 몇 주만 먹고 남길 수 있는데 이제 피자도 뭐 그렇긴 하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그치, 그치. 너 아니, 뭐 먼저 먹어보라고.
응? 맛있는데?
진짜, 아, 객관적으로 진짜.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볼래? 먹어봐. 이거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좋아요. 괜찮은데?
괜찮은데? 진짜 괜찮은데?
맛있는데? 아, 또 나 지금 돼지같이 나오는데, 아, 어떡해. 살 빼야 되는데.
맛있지?
너무 맛있다. 저 살짝 먹고 저
예, 콜라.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콜라.
아니, 왜 그래요?
해당 왜 콜라 드세요?
지금 얘가 이상한 애네.
몬스터.
얘가 어떻게 됐는데 지금. 아니요, 아니요. 몬스터 말고.
아, 몬스터 말고?
몬스터 말고 그거 줘요. 제로 사이다. 아니, 뭐, 맨 밑에 있는 거.
진짜.
<laughs> 아니, 아니, 이거 제가 이따 새벽에 먹을 거고, 지금 먹으면 너무 배불러요.
아, 새벽에 먹을 거야? 아.
밑에 있는 그 탐사 사이다 주세요. 제로 사이다. 그만하시고.
주실 거예요?
<laughs> 주시고.
주실 거예요?
너무 안 어울려요, 피자랑.
아, 그래요?
너무.
사이다면 돼요?
너무 정신이 없어요.
사이다면 돼요?
지금까지 무슨 음료수가 왔다 갔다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지금까지 몇 가지 음료수가 왔다 갔다 했는지 냉장고에 왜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지 몰랐어요. 왜 이렇게 많았어요?
그렇죠.
너무 재밌어요.
그렇죠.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치킨 먹고 해야지 뭐.
아니, 조용히 해. 맛있게 먹어.
뭐 또 있다.
아니, 없어요.
또 뭐 이런 거 아니죠?
네.
그래도 피자 너무 맛있네요. 잘 진짜 맛있는 데 골라서 잘 샀네. 잘 먹을게. 고마워.
잠깐만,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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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휴지 달라고.
휴지?
빨리 빨리 휴지 좀.
왜?
왜겠어?
어?
휴지가 없으니까 달라가지고. 거기 뭐야? 정수기 위에 빨리 찾아봐. 빨리 줘.
정수기? 저기야.
자기야.
여기.
아니, 아니, 휴지. 아니, 빨리 휴지 줘. 이거 휴지 막혀, 이거 막혀. 빨리 줘.
<laughs> 아, 이거 줘. 그러면 버리게.
빨리 줘, 수단이야.
어? 미안해, 소연아. 알았어. 바이바이. 바이바이.